안녕하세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전통적이라고 할 수 있는 조직이 가장 현대적인 기술을 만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흥미로운 대답입니다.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진 선교단체가 인공지능, 바로 에이아이를 통해서 스스로를 어떻게 혁신하고 있는지 그 놀라운 전략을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거대한 글로벌 조직은 디지털 시대에 어떻게 스스로를 재창조할까? 이건 사실 어떤 특정 단체만의 고민은 아니잖아요? 그쵸? 어쩌면 우리 모두, 또 우리가 속한 모든 조직이 지금 이 순간 마주하고 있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그 해답의 실마리를 한번 찾아가 보시죠. 자, 모든 변화는 왜? 라는 질문에서 시작되죠. 도대체 이 거대한 조직이 에이아이라는 어찌 보면 가장 낯선 도구를 손에 쥐게 된 그 절박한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 섹션, 위기에 처한 사명에서 그 근본적인 동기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시대는 정말 빠르게 변했는데 방식은 예전 그대로였던 거죠. 재정난에 인력은 부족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방식은 점점 더 단절되고, 말 그대로 이십일 세기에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는데 더는 예전 방식만으로는 버틸 수가 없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가 온 겁니다. 이제 변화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가 된 거죠.
이 표를 보시면 이들의 전략이 정말 한눈에 들어옵니다. 굉장히 명확해요. 왼쪽에 있는 재정위기, 인력 부족 같은 이 문제들을요, 오른쪽에 있는 디지털 해법, 그러니까 AI 기반 멤버 케어나 정보 공유 확대 같은 걸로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거죠. 각각의 위기 요소를 기술적인 기회로 바꾸려는 치밀한 계획이 엿보입니다.
자, 위기를 정확히 알았으면 이제 뭘 해야 할까요? 당연히 행동에 나서야겠죠. 그럼 이들이 그린 청사진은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두 번째 섹션에서는 미래를 향한 구체적인 계획, 바로 디지털 전환 로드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면요, 이 모든 게 그냥 하루아침에 짠! 하고 나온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리더들이 처음 모여서 시작된 작은 논의가 십이월에 컨퍼런스를 거치고 또 실행위원회가 만들어지면서 점점 구체적인 계획으로 발전해 나간 거죠. 거의 이 년에 걸친 신중한 과정 끝에 뉴타겟 이천삼십이라는 큰 그림이 마침내 완성된 겁니다. 자, 아무리 큰 비전이라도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없으면 그냥 구호에 그치잖아요. 그래서 이들은 이 복잡한 로드맵을 딱 네 개의 핵심 분야로 정리했습니다. 말하자면 새로운 시대를 떠받칠 네 개의 단단한 기둥을 세운 거죠.
그 네 가지 목표가 바로 교육, 행정, 현장 사역, 그리고 이주민 선교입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모든 영역을 디지털화라는 하나의 키워드가 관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을 좀 도입해보자는 수준이 아니라 조직 전체의 디엔에이를 아예 디지털로 바꾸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좀 큰 그림을 봤으니까요. 이제 현미경을 들고 실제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과연 이 원대한 계획들이 실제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퇴근 후 선교사, 이 표현 정말 흥미롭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직업을 가진 평범한 사람들이 퇴근 후에 에스엔에스 같은 디지털 도구를 이용해서 시공간의 제약 없이 활동하는 완전히 새로운 모델이 생겨난 겁니다. 이건 특히 직접 찾아가기 어려운 지역의 문을 여는 아주 강력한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걸 의미하죠. 이번에는 기술이 우리 사회의 가장 약한 고리, 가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바로 이주민 공동체 이야기입니다. 낯선 땅에 와서 이분들이 부딪히는 가장 큰 벽, 역시 언어와 외로움, 즉 고립감 아니겠어요? 과연 기술이 이 높고 단단한 장벽을 어떻게 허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를 활용한 지원 방법들을 보면 이게 그냥 막연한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구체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개인별로 딱 맞는 언어 학습 프로그램부터 이십사 시간 언제든 고민을 들어주는 상담 챗봇, 또 온라인으로 직업 훈련까지 시켜주고요. 이건 단순히 기술을 쭉 나열한 게 아니라 이주민들이 실제로 겪는 어려움 하나하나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도와줄 수 있다는 맞춤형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실질적이죠.
자, 그럼 이 모든 변화들이 향하고 있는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마지막으로 이들이 그리고 있는 미래, 이천삼십 년의 비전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이공삼공 비전의 첫 번째 핵심 단어는 대체가 아니라 융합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기술이 사람의 자리를 빼앗는 게 아니고요. 현장 경험이 풍부한 기존의 인력과 디지털 기술에 능숙한 전문가가 함께 손을 잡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완전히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미래를 그리고 있는 거죠.
두 번째 목표는요, 어떻게 보면 이 조직의 미래 생존이 걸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다음 세대, 우리가 흔히 엠지세대라고 부르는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이천십 년대 초반에 태어난 젊은 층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거죠. 그들이 숨쉬는 공기와도 같은 디지털 네이티브 환경에 맞춰서 활동 방식을 바꾸지 못하면 조직의 미래도 없다는 아주 절박한 위기의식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비전은 우리만 잘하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노하우를 디지털 매뉴얼이라는 형태로 만들어서 전 세계 파트너들과 전부 공유하겠다는 거예요. 특히 기술이나 자원이 부족할 수 있는 남반구 국가들과 함께 성장하려는 이 포용적인 목표가 참 인상 깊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 종교단체의 혁신을 살펴봤지만 사실 이건 비단 그들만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기술은 이미 병원, 학교, 정부처럼 우리 사회의 아주 전통적인 영역들을 뿌리부터 바꾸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기술이 모든 것을 재정의하는 지금, 다음으로 에이아이라는 이 새로운 옷을 입게 될 곳은 과연 어딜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